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입니다. 그래서 이거의 최소값은 요거를 x라고 보고 요거를 y라고 보고 얘를 z라고 봅시다. 그럼 이걸 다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x 더하기 y 더하기 z고, 여기서 이걸 빼주면 이에이는 y 더하기 z, 이렇게 빼주면 이비는 x 더하기 z, 이렇게 빼주면 이씨는 x 더하기 y니까 주어진 식은 x분의 y 더하기 z, y분의 어, x 더하기 z, 그 다음에 z분의 x 더하기 y니까 x분의 y, x분의 z, y분의 x, y분의 z, z분의 x, z분의 y니까 이 식들을 보고 얘랑 얘가 서로 역수죠. 그 다음에 얘랑 얘가 서로 역수고 얘랑 얘가 서로 역수니까 여기다가 산술기하를 걸면 이 이상, 여기다가 산술기하를 걸면 이 이상, 여기다가 산술기하면 이 이상이므로 얘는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니까 육이 되므로 최소값은 육입니다.